야, 안녕. 요즘 건강 챙기느라 영양제 많이들 먹잖아. 그 중에서도 오메가삼, 이거 진짜 필수템인 거 알지? 내가 오메가삼 효능이랑 같이 먹으면 완전 꿀조합인 영양제들 싹 정리해줄게. 완전 찐친 모드 발동이다. 일단 오메가삼가 왜 좋냐면 염증 줄여주고 혈관 튼튼하게 해주는 건 기본이고 고지혈증이나 혈압 같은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된대. 뇌 건강에도 좋고 눈 뻑뻑한 사람들한테도 완전 꿀이지. 눈물샘 막힌 거 뚫어줘서 눈이 촉촉해진다니까. 자, 그럼 이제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시너지 팍팍 나는 영양제 조합 나간다. 첫 번째, 비타민 E. 오메가삼는 지방산이라 몸속에서 산화되기 쉬운데 비타민 E가 그걸 막아준대. 완전 찰떡궁합이지. 두 번째, 코엔자임 큐십. 혈압 조절에도 좋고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효과가 더 좋아진대. 둘 다 항산화 효과도 짱이라 같이 먹으면 완전 이득. 세 번째, 칼슘. 오메가삼가 칼슘 흡수율을 높여준대. 뼈 튼튼하게 만들고 싶으면 무조건 같이 먹어. 네 번째, 비타민 D. 오메가삼가 비타민 D 생성을 도와줘서 뼈 건강에 더 좋대. 골다공증 예방에도 good. 다섯 번째, 커큐민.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염증 억제 효과가 훨씬 강력해진대. 몸에 염증 많은 친구들한테 강추. 여섯 번째, 베르베린. 혈당 관리하는 사람들한테 좋아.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혈당 조절에 도움된대. 일곱 번째, 빌베리 추출물. 눈 피로하고 건조한 친구들 있지? 오메가삼랑 빌베리 같이 먹으면 눈이 편안해질 거야. 여덟 번째, 마늘 추출물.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성인병 예방에 더 효과적이래. 마늘 싫어하는 사람도 영양제로 먹으면 괜찮겠지? 아홉 번째, 피크노제놀. 혈액순환 안 되는 친구들한테 추천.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혈액순환이 쫙쫙 잘 된대. 열 번째, 센텔라 아시아티카. 다리 잘 붓는 친구들 있지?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붓기 완화에 도움된대. 열한 번째, 판토텐산 프로폴리스. 여드름 때문에 고생하는 친구들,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피부 진정 효과 볼 수 있대. 마지막으로 레시틴. 오메가삼랑 같이 먹으면 치매 예방에도 좋고 지방간 개선에도 도움된대. 부모님 선물로 딱이지? 아, 그리고 영양제 먹을 때 주의할 점. 칼슘이랑 철분은 같이 먹으면 철분 흡수가 잘 안 된대. 철분은 공복에, 칼슘은 밥 먹고 먹는 게 좋대. 유산균은 식이섬유랑 같이 먹어야 효과 더 좋고, 비타민 B랑 철분은 원래 공복에 먹는 게 좋은데 속 안 좋으면 밥 먹고 먹어도 괜찮아. 영양제는 그냥 챙겨 먹는 것보다 너한테 필요한 걸 제대로 알고 먹는 게 중요하잖아. 내 꿀팁 참고해서 너한테 딱 맞는 영양제 조합 찾길 바랄게. 잊지 말고 건강이 최고다.